이 이백 퍼센트 보상은 고객들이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수입신고 필증 보여주세요랑 비슷하게 가품이면 어떻게 보상하세요? 딴 데는 이백 퍼센트 보상이라고 써있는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그러면 저 이천 퍼센트 드릴게요 라고 해요. 그럼 저는.
저는 그게 말장난 같아서 안 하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얘기 안 해요. 왜냐면 나는 이럴 때 그냥 설명해. 가품을 판다는 거는 깜빵 갈 생각을 각오하고 판매를 하는 건데, 당신 가품인 아셨네요? 어, 당신은 그럼 이백 퍼센트 줄게요. 이게 의미가 있냐? 이렇게 저는 설명해요.
네.
상식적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 이 이백 퍼센트 보상한다는 게 실제 가품이었을 때 의미가 있는 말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저는.
저, 저도 뭐 비슷한 식으로 말해요.
음, 음,
저, 저, 저는 그냥 이천 퍼센트, 뭐 이만 퍼센트 드린다고 해요.
음, 음,
어차피 근데 가품 팔 일이 없기 때문에 이만 퍼센트 드릴 일이 없다라고 말해요. 저는 이만 퍼센트라고 말하고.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다 드릴게요. <laughs> 제가 지금 재고가 지금 얼마 있는데 이거 다 드릴게요.
<laughs>
근데 어차피 그럴 일이 없어서 이게 뭐 저 아무 말이나 전 다 해도 된다고 말이 막 산으로 가는 것 같은 느낌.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어, 우리 기준 말고 <laughs> 듣는 사람 기준으로 설명을 해줘요. 왜 이게 말이 안 되는지를. 어, 이천 퍼센트 드릴게요. 자신 있으니까 나 정품하니까 그 얘기면 너무 단순하게 끝나버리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효과가 좋았어요.
아, 아, 효과가 좋다.
아, 아,
어. 오늘 저한테 전화한 고객도 그 얘기를 하긴 했어요. 제가 이렇게 길게 설명을 하니까 판매자가 그냥 확신 있게 얘기해 주는 것도 자기들 입장에서는 도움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저도 생각을 고쳐먹어야 되나 생각은 했어요.
아. 오. 근데 그거는 좀 의미가 있는 말인 것 같다. 근데 그 사람 되게 솔직한 구매 고객이네.
어, 어, 피드백을 잘 해주는.
아, 좋은 고객이네요. 아,
이거는 저의 성향이에요. <laughs> 이게 제 성향. <laughs> 옛날에 나는 국채 팔 때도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손해볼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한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고객이 그렇게 원하면 말씀하신 방법을 참고하겠다.
저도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 중에 이거 정품인가요?
음.
물어보는 사람 가끔 나와요. 저도 처음에 할 때는 진짜 많이 나왔는데 요새는 그래도 좀 알려지고 하니까 뭐 정품인가요?
음.
뭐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은 이제 없는데, 그리고 일단 그런 질문 하면 일단 제가 좀 별로 친절하게 대답도 잘 안 하고, 근데 요새도 간혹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정품인가요? 물어보면 근데 이제는 진짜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너무 얘기를 많이 하다 보면 그 사람은 나한테 처음 물어본 건데 나는 한 골백 번 얘기했으니까 이거에 대한 답이 자꾸
아니 그것도 그렇고, 아니 그러면 사실 뭐 답정너 아닌가 싶은데 사실 아니 뭐 가품 파는 사람이 정품인가요?
음. 음.
물어봤을 때 아 저는 가품 팝니다 라고 대답하겠냐고.
음.
<laughs> 그리고 세 유형이 있잖아요.
어.
가품을 파는 사람, 정품을 파는 사람, 가품을 정품으로 속여서 파는 사람.
가품, 어, 예.
정품 파는 사람은 당연히 정품 팔 거라고 얘기할 거고, 가품 파는 사람은 아니요 저 가품 팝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가품인데 진품으로 속여서 팔려고 하는 사람이 정품인가요?
그렇지. 예.
물었을 때 아니요 저는 속이려고 하는 겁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 도대체.
<laughs>
두, 두 부류는 어쨌거나 정품이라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물으나 마나한 질문이 아닌가.
결국에는 근데 고객 입장에서는 끊임없이 이 질문이 나오는데, 이 질문을 하는 사람들의 그 앞에 붙는 말은 이거예요. 제가 온라인에서 처음 사보는데 그래서 뭐 걱정이 많아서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 정품 맞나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는 리뷰가 몇백 개건 상관없이 또 어떻게든 설명을 해줄 수밖에 없는 게 온라인에 어쩔 수 없는 한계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또 열심히 설명을 해줍니다. 저희는 뭐 이렇고요. 정품을 팔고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 뭐 예를 들어서 뭐 구찌다 영수증 가져가시면 백화점에서 에이에스가 되, 되고 뭐 최대한 설명을 해줄 수밖에 없다.
저도 처음에 그런 걸 설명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납득할 수밖에 없는 설명을 많이 했어요. 이게 업자들에 대한 그 편견인가 봐요. 그러니까 논, 논리적으로는 납득이 되는데 뭔가 마음으로 받아들여지, 받아들이지 못해.
거, 쟤는 거짓말한다? 어, 받아들이기 싫어. <laughs> 어, 맞아.
뭔가 아 그거는 그런데 <laughs> 아, 듣고 보니 말은 다 맞는데.
맞아. 어, 맞아. <laughs> 어, 어. 이성이 아니라 그냥 감성의 문제인 것 같아.
네.
감정의 문제. 어르고 달래줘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다 예전에 뭐 직거래한 적도 있는데 뭐 확인할 수 있는 막, 막 감정업체에서 감정도 받고 뭐도 하고 뭐 다 했어.
음. 음.
저는 이제 그래서 아 모든 의심이 다 해결, 해결됐겠지.
음.
이 정도까지 하면 더 이상의 뭔가는 없다.
음.
근데 돈 주기 전까지도 <laughs> 진짜겠죠? <laughs> 이러 예, 돈 주기 전까지도 그걸 한다니까 진짜로.
<laughs>
<laughs> 어, 그래요. 예.
네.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예.